포크레인, 덤프트럭, 지게차, 트랙터, 캠핑카. 연관이 없을 것 같은 이 자동차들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으니 바로 하나같이 실내 세차가 어려운 특수 차량이라는 것.
시동 건 순간부터 이제 시동 끄기 전까지 거의 다 이제 차에서 생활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내부 위생이 중요하다고는 하시지만 여건상 그게 그냥 깨끗이 할 수가 없기 때문에.
특히 여름 같은 경우에는 특히 에어컨을 많이 트는데 먼지가 너무 많고 또 이 안에도 좀 지저분한 게 많아서 그런 게 좀 걱정이죠.
특수 차량을 세차하는 특수 차량이 떴다. 세차가 필요한 차량이 있는 곳이라면 장소 불문 한계를 정하지 않고 찾아간다는 특수 차량 전문 세차.
좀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실내 내부하고 이렇게 스팀으로 한번 세차해 놓으면 아주 상쾌해요.
여러 군데 이렇게 다녀보고 맡겨봤는데 여기만 한 데가 없더라고요.